박충권 의원 있잖아요. 불법계엄 일어났을 때 헌재에서 판결 진행되고 있었어요. 삼월에 탈북자 모임하고 같이 기자회견 열었어요. 탄핵 무효라고. 북한에서 탈북할 때 왜 탈북했습니까? 독재자 싫다며요. 폭력, 강압 이런 거 다 싫다며요. 민주주의 원한다며요. 윤석열이 불법계엄 해가지고 독재하려고 해요. 왜 윤석열 찬성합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중성이에요. 이미 속 드러났잖아요. 민주주의에 무슨 관심이 있어요? 저 사람 저렇게 말하는 국군에 대해서 무슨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시민들에게 총구를 겨누려고 한 사람이에요. 근데 박충권 의원이 무슨 자격으로 사람들에게 저런 설교를 하고 총리에게 저런 질의를 합니까?
제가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할 때는 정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고군분투하는데 지금은 모아서 힘을 모아서 해줘야 될 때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국무회의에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전날, 그러니까 당정청 회의가 열렸을 때 강훈식 비서실장, 김민석 국무총리 와가지고 뭐 드라이하게 얘기했죠. 입법 활동에 좀 속도를 많이 내주시면 좋겠다. 근데 그게 대통령 뜻이라는 게, 아, 원래 비서실장은 입이 없어요. 대통령의 말을 대신 전하는 거죠. 왜 대통령 뜻인 것을 왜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제 이재명 대통령 다시 작심하고 이야기합니다. 웬만하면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라고 하면서 들어보시죠.
웬만하면 국회에 이제 이런 얘기 안 드리려고 했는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은 과거의 평상시와 좀 다릅니다. 국제사회의 불안정성이 매우 높고 또 국가 간 경쟁이 질서까지 무너져 갈 정도로 치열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국내 단합과 또 개혁 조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국제 질서의 변화, 또 인공지능 같은 기술 진화 속도가 우리의 예측을 훨씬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다른 나라보다 더 빨리 달리지 않으면 바로 경쟁에서 뒤처지는 그런 엄중한 현실입니다. 현재와 같은 입법 속도로는 이런 국제사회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외국과의 통상협상 뒷받침, 행정규제 혁신, 대전환을 위한 동력 마련, 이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경쟁력 강화를 위한 각종 입법이 참으로 절실합니다. 여야를 떠나서 <clears throat> 주권자 국민을 대리하는 공복으로서 하나된 힘을 발휘하는 국익 우선 정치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대외적 관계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정부도 시급한 입법을 위해서 국회에 더 적극적으로 설득하고 부탁드리고, 제가 전에 노동부 장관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현장에서 가서 빌더라도 입법을 좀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부처들도 각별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미국에서 관세 협상 뭐 이렇게 끝나고 나서 딱 잘 되는 줄 알았는데 다시 또 뭐 시비 걸면서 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한국이 입법을 안 했다라는 지적도 있는데, 이정주 기자님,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는 입법 속도, 주로 어떤 법들을 얘기하는 겁니까?
네. 아, 지금 이제 그 후속 조치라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현재 그 상법 개정안, 그러니까 코스피 관련해서 그 후속 입법도 지금 올려놨고, 그리고 대미투자특별법 저것도 올려놓은 지 한참 됐어요, 사실은. 여야가 지금 합의를 못해서 상임위에 있었을 뿐이고, 그리고 부동산 문제도 지금 속도를 좀 내, 내야 되는 지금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 물론 그동안의 그 다주택자 중과 유예 문제는 시행령으로 윤석열 정부가 계속 바꿔왔거든요. 근데 법률상으로는 원래 딱 정해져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일 주택자에 대한 얘기도 지금 비거주 주택, 그 임대사업자 등록 이 부분도 법률상으로 같이 논의해서 속도를 빨리 내줘야 시장의 시그널이 정확하게 갑니다. 근데 현재 그러니까 거의 다 민생 문제나 경제 문제 관련된 법안들이에요. 저게 무슨 소위 말해서 그 선거구 획정 이런 문제도 중요하지만 당장 무슨 정치적으로 뭐 어느 지역구를 어떻게 나누고 나중에 기초의원을 어떻게 하고 그런 문제를 지금 다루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심지어 헌법 개정도 이 대통령 얘기를 안 해요, 지금은. 근데 현재는 무조건 경제에 관련된 얘기를 다 그런 법안들을 집중하고 있더라고요.
음. 장윤미 대변인님, 지금 당에서 입법 활동을 열심히 안 합니까?
네. 그런데 속도를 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임시 국회 같은 걸 좀 열어달라고 빨리, 이게 정기국회 아니면은 이게 의장의 결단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의장님께서 여야 합의를 좀 요구하시고 이런 부분도 있고, 또 당에서는 이 부분을 또 국민의힘은 뭐 왜 거대 야당, 거대 의석수를 갖고 못하냐 이러는데 또 본인들 의견을 뭐 관철하지 않으면 왜 또 자기네들은 이렇게 패싱하고 하냐 뭐 이런 식인 거예요. 또 본인들이 낸 입법안에 대해서도 패스트트랙을 하는 어떻게 보면 좀 기묘한 광경까지 연출하고 있는 게 이제 야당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이게 민주당의 의지만 보면 엄청 빨리 하고 싶어하고 저희가 항상 논의할 때도 스케줄 그리고 빨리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가 상당히 진척되는데 이제 국회에 이런 경색된 상황이 있다 보니까 다소 지체됐지만 이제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있는 국면은 지난 것 같습니다.
예. 국회하고 정부하고 서로 이렇게 박자가 잘 맞아야 일들이 잘 굴러가죠. 그렇지 않으면은 항상 막히죠.
그래서 이번에 일본에서도 승부를 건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사실 이재명 정부 성공했을 때 오히려 과속을 걱정했지요. 야, 이거 뭐 언제 완전 그 집권 다수당의 대통령이 나왔으니까 이거 너무 막 마음대로 하다가 이거 잘못하면은 어 너무 과속할 수도 있고 자칫하면 교만해질 수도 있고 이런 거 걱정을 했는데 그, 그렇게 <laughs> 안 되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대통령님께서 상당히 좀 답답한 마음이실 것 같고 또 그 표현을 또 여러 차례 하셨으니까 이제 그 마음은 이제 국민들이 다 알아들여야 될 상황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사실은 민주당이 절대 과반을 더 넘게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사실은 국민의힘이 뭐 정상적인 파트너로서 지금 내란 정산 과정에서 청산의 대상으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원내대표 하시는 분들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전에 뭐 김병기 의원도 그랬고 지금 한병도 의원도 상당히 저는 어려운 중책을 맡아서 지금 하고 있다. 또 정청래 대표도 당 대표로서 상당히 국회 운영이라는 것이 어려운 거는 제가 이해가 되는 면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내란 진압을 위해서 국민들은 이미 총선을 통해서 민주당의 절대과반 의석을 이미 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또 민주당에서 그 국민의힘을 잘 요리를 해서 어떻게든 정부가 원하는 입법 하나라도 더 해내는 노력을 해야 어, 정부와 여당이 원 보이스를 내면서 달려가야 즉 국민들의 삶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우리 옛말에 정신일도면 하사불성이라는 말이 있는데 정신을 한 곳으로 이루며 모으면은 종이도 뚫을 수 있고 일이, 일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신일도면 하사불성이라는 그 자세를 가지고 저는 국회에서도 우선순위, 우선순위를 가지고 하나의 목적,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정부의 입법 지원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지금 여당이 더 달려나갈 때 아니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국회 얘기 나왔으니까 국회에 관련된 거 하나 이거 좀 생각해 보죠. 국힘당의 박충권이라는 의원이 있어요. 탈북자 출신이죠.
네.
어, 일단 한번 우리가 들어보실 텐데요. 음, 저는 지난번에 태영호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탈북자 출신이 이제 국힘당의 국회의원이 됐어요. 그러면 왜 탈북을 했는가? 그 사람들이 노리는 건 무언가? 난 좀 그게 궁금할 때가 많아요. 탈북을 해서 이 나라의 국회의원이 됐으면 가장 저 같으면 북한에 살고 있는 인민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불쌍하게 여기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한국에서 뭐가 있을까, 이걸 생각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근데 마치 민주정부를 쳐부셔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 같은, 탈북을 해가지고 남한 정부를 꼬드겨서 전쟁하자고 온 자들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는 그런 말 하기 힘들거든요. 먼저 박충권 의원이 김민석 총리한테 따지는 장면부터 한번 보시죠.
위협 인지 능력도 없고 대책도 없고 기강도 없고 훈련도 없고 모든 게 없고 딱 하나 있는 게 김정은 심기 보좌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 이재명 정부의 국방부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그렇게 보십니까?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모독을 당장 취소하십시오.
A, A부터 Z까지 총체적으로 엉망이에요.
제가 아까 능구렁이라는 제 개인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는 넘어갔는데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아무것도 없다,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 취소하시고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이후 더 추가적인 답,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질문 같지가 않습니다. 답변할 가치를 못 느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총리님 붙잡고 야단쳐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들어가십시오.
기본은 지키고 질문하십시오. 대한민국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너뜨리지 마십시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시대착오적인
기본은 지키십시오. 어디다 대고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이념에 물들어 갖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망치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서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고 어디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사과하십시오. 대한민국 국군 전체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군 전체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총리가 사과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앞으로 그런 식의 질의는 아예 하지 마십시오.
국민을 대...
아니, 장윤미 대표님, 어떻게 저런 자를 국회의원을 갖다가 시키는 건지 나 이해가 안 가요.
저 장면을 보면 이제 수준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요. 대한민국 군인을, 국군을 왜 폄훼합니까? 근거가 뭐예요? 이 김정은 심기경호만 한다라는 그 막말의 근거가 뭔지 제시해 보십시오. 북한에 무인기 띄우는 거예요? 그거 윤석열 대통령실 참모들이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수사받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군을 능멸한 건 어느 진영입니까? 이 군인들을 총, 총을 채워서 국회로 내보내는 그런 불법을 종용하고 자행하도록 했던 그 당의 구성원이라면 국민들께 먼저 사과부터 하셔야죠. 저 이 의원이 사과하는 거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표변에서는 이 정부가 무슨 대북과 관련해서 리스크 관리하겠다는 게 심기경호라는 그 인식이라면 국회의원 배지 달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 박충권 의원이 저랑 동갑이네요. 전 지금 이제 나이를 보니까 팔십육 년생, 이제 저랑 나이가 또래인데, 근데 참 저런 자가 대정부 질문을 하면서 저런 추태를 국민 앞에 보인다는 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아, 그래요?
그럼 저는 박충권이라는 저 자도 우리가 비판을 당연히 해야 되지만 더 근원적으로 박충권이 저 자리에 어떻게 서 있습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그게 지난 총선에서 한동훈 공천 비례대표니까요.
이자가 지금 비례대표 이 번 받고 들어갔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남자는 짝수니까.
일, 일 번이나 마찬가지네.
예, 그러니까 남자로는 이제 일 번이죠, 사실상. 그러면 저게 지금 국민의힘의 정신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뭐 장동혁 대표 체제만 비판해서 될 일이 아니고 한동훈 전 대표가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저런 자를 갖다가 꽂아놔가지고 일 번으로. 남자는 일 번이니까요. 이렇게 참 국민들 앞에 큰 상처를 주고 국격이 무너지고 국회가 비정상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상황을 만든 것인지 저는 이를 벌린 사람들이 저는 책임을 져야 된다. 반드시 책임을 끝까지 물어야 된다고 봅니다.
배동호님, 저자의 수준이 국짐 평균 수준입니다. 맞습니다. 평균 수준이라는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어제는 윤영석 의원이 나와가지고 중진이에요. 사선인가 돼요. 와가지고 총리한테 또 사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더 교활하게 하, 봐주는, 저, 신경 써주는 척 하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들어보시죠.
우리 총리님께서 그 국민의힘의 박충권 의원 질의에 대해서 혹시 어디다 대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네, 했습니다.
박충권 의원이 목숨을 걸고 이 자유대한의 품에 이렇게 참 오신 분인데 그게 국군을 모욕을 하는 그런 발언이 전혀 아닙니다. 오늘 기회가 되시면은 꼭 사과를 해주시길 바라고 겸손하게 하십시오.
어제 박충권 의원께서 제게 상당히 모독적인 발언을 하신 것에 대해서는 제가 넘어갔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김정은 심기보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표현한 것을 제가 총리로서 이 자리에서 그냥 넘겼다면 저는 어떻게 보면은 공직자로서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내용을 파악을 해보시고 충원 의원의 그러한 진정성이 있다면은 사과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다 보셨기 때문에 박충권 의원께서 <clears throat> 사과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저는 상당히 참 그 총리는 너무 그 저기 국회의원들이 말에 다 그 말꼬리를 잡고 사사건건 그렇게 다 이렇게 그걸 합니까? 좀 포용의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겸손하게 좀 하십시오.
라고 생각합니다.
겸손하게 하는 거하고 사과할 게 아닌데 사과하는 거하고 다르죠. 사과는 기록과 역사에 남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게 국군이 모독을 당하고 있는데 정부를 대표해서 나온 총리께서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면 그게 또 비판받아야 될 일 아닙니까?
저 윤영석 의원이 봉하마을인가 문재인 대통령 사저 앞에서 막 험한 말 해가지고 논란이 됐던 자인데 사과는 했나요?
어, 그거는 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저분들의 지금 사고방식이 저는 가장, 가장 안타깝, 안타깝다고 보는 게 박충권 의원 있잖아요. 이분, 이분 지난번에 불법계엄 일어났을 때 그 당시에 이제 헌재에서 그 헌재 판결 진행되고 있었어요. 삼월에 탈북자 모임하고 같이 기자회견 열었어요. 탄핵 무효라고.
근데 저는 이 탈북자들을 우리가 뭐 표적하고 그 사람들을 소외시킬 이유는 없지만 이분들이 명확한 스탠스를 잡아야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 기-, 북한에서 탈북할 때 왜 탈북했습니까? 독재자 싫다며요. 독재 싫고 폭력, 강압 이런 거 다 싫다며요. 민주주의 원한다며요. 근데 왔더니 윤석열이 불법 계엄해가지고 독재하려고 해요. 왜 윤석열 반, 찬성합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중성이에요. 탈북한 취지도 없고 사실은 탈북 뭐 민주주의 이미 속 드러났잖아요. 민주주의에 무슨 관심이 있어요? 어떻게 윤석열 불법 계엄을 옹호할 수 있고 북한에서 독재가 싫다고 온 사람들이 와서 남한의 독재자를 부추겨가지고 오히려 잘 살고 있는 민주주의 나라에 독재 자기들이 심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저 사람 저렇게 말하는 국군에 대해서 무슨, 무슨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시민들에게 총구를 겨누려고 한 사람이에요. 근데 박충권 의원이 무슨 자격으로 사람들에게 저런 설교를 하고 총리에게 저런 질의를 합니까?
저는 박충권이 아까 뭐 탄핵 반대했다고 뭐 그랬다면서요?
네, 기자회견 열었어요.
그건 좀 이해가 가요.
음.
탄핵이 뭔지 계엄이 뭔지 어떻게 알겠어요?
음. 그렇죠.
에? 탄핵 핵인가?
네.
핵미사일 반대! 에? 거기는 탄핵도 없고 계엄도 없는 나라 아닙니까?
국회도 없으니까.
뭐를 알겠어요?
예.
정치 일 번지라도 좀 봐야 음. 알 텐데 뭣도 모르면서 아니 어디다 대고 진짜 대한민국 국민을 그렇게 욕을, 모욕을 하고 대한민국 군대에 잠깐 좀 넣어보면 어떨까요?
아니 근데 지금 이정주 기자님께서 아주 날카롭게 그 박충권 의원의 이중성을 짚어주셨는데 저는 더 절망스러운 게 뭐냐면 저런 뻔뻔함과 이중성이 드러났을 때 최소한의 사람이면 부끄러움을 느껴가지고 얼굴을 못 들고 다니는 게 정상일진데 더 하지 않습니까? 아마 의원실에서 좋아했을걸요? 야, 우리 이번에 기사 많이 나갔다. 박충권 떴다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이게요, 정상의 궤도를 이미 벗어난 겁니다. 이걸 뭐 빌런 정치? 빌런 양산 정치? 뭐 국민의힘은 빌런 양산소입니까? 계속 거기서 빌런들만 그 대한민국의 정치를 반정치로 망가뜨리는 주범들, 그 빌런들만 계속 공급시켜가지고 나라를 절단내고 그 절단의 끝에는 윤석열의 내란이 있었죠. 그거 만드는 무슨 내란 공장, 공장소입니까 거기가? 공작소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수의 종말이라는 책을 이 년 전에 썼던 이유가 더 이상 이제 국익이 해롭다. 저 집단 자체가 이제는 어, 커튼을 내리고 소위 말하는 사람으로 치면 이제는 장례를 치러야 된다. 끝을 봐야 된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이번에도 박충권 의원이 왜 국민의힘이 더 이상 공당으로서 존재할 수는 없는지를 저는 그대로 그 이중성을 들여서 입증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저 박충권이라고 하는 자가 비례대표로 들어왔는데요.
조금 더 나았습니다. 왜? 황교안 때, 황교안 대표 때요. 태영호를 강남의 지역구를 줬어요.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좀 공부를 많이 하네요. 비례대표는 각 분야에서 그래도 뭐 북한 문제니까 뭐 하나 갖다가 뭐 검증도 제대로 하지 않고 저런 자를 넣었는데 박사 땄다고 준 것 같아요. 근데 지역구에다가 저런 자를 집어넣는 것은 그건 정말 황교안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왜? 그건 그 지역구 국민들을 모욕하는 겁니다. 지금 솔직히 죄송하지만 강남 삼 구라든지 티케이라든지 이런 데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인질로 잡혀있는 자들 아닙니까 지금? 다른 데 표가 갈 수가 없잖아요. 그 너네들 저 이거 찍어 하고 내려보낸 거 아니에요. 누구를? 탈북자를. 탈북자라고 해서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검증을 해야죠. 그런데 꼼짝할 수 없게끔 그건 황교안 정말 아주 나쁜 짓을 한 겁니다. 얼마나 찍으면서 모멸감을 느낀 국민들이 많았겠습니까? 지역 국민들이. 다시는 다른 데서는 몰라도 본회의장 발언대에서는 저런 자 보고 싶지 않습니다. 오늘 일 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부에서는 민주당의 한준호 의원 만나볼 텐데요. 한준호 의원이 합당 논란 있을 때 맨 먼저 이야기했었죠. 지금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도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부탁드렸는데 여러분 또 곧바로 채워주셨네요. 팔십사만 칠천백이십 명에서 출발했는데 쭉 빠졌다 그랬는데 다시 채워주시고 더 늘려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음.
혹시 아직도 구독 안 누르고 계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아까 슈퍼챗 보내주신 대로 오늘 백운기 힘내라고 많이 보내주셨어요. 우리 최송아님 아까 슈퍼챗 제가 소개해드렸나요? 그리고 박바오로님, 베르사유의 장마님, 김혜유미님, 대구의 삼총사께서 다 슈퍼챗 보내주셨는데요. 박바오로님, 다르다고 틀린 건 아닙니다. 다른 모습, 다른 의견 존중합시다. 히든카드 고문 올림. 히든카드가 이분들 참 어려운 사람 돕는, 돕는 분들 그 모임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박바오로님이 고문 되신 겁니까? 축하드립니다. 베르사유의 장마님, 우리 백운기 앵커님, 신인규 변호사님 격하게 응원합니다. 박영식 앵커님도 오늘 안 나왔는데요. 지금처럼 흔들리지 말고 힘내주이소. 김혜유미님, 나도 슈퍼챗 하면서 쏘셨는데 두 분보다 더 많이 쏘셨어요. 얼마인지 궁금하신가요?
두 분이 이만 원씩 샀는데 이만 천 원 쏘셨습니다. <laughs> 예, 감사드립니다. 어느 날 갑자기님 여러 번 쏘시네. 이정주 기자 팩폭한다. 그냥 나 잘 먹고 잘 살게 놀리지. 개운하다. 박충권은 대한민국의 짐 그러셨는데 감사합니다. 네. 이정주 기자님, 이제 그러면은 이제 본업에 충실하시는 겁니까?
네. 네. <laughs>
아까 여러분들이 글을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어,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꼭 다시 보고 싶다고 그러셨는데 회사라는 게 방침도 바뀌고 그러니까 또 이렇게 바뀌면 다시 나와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벤트 있을 때는 오늘 좀 지난 한동훈 토크 콘서트 제가 갔다 왔었는데 다음에 네, 제, 제 돈 칠만 천 원 들여서 갔다 왔어요.
네. 어.
아이고.
아, 그 돈 안 내면 입장 안 돼요?
안 됩니다.
취재 기자도?
아, 저는 이제 관객으로 갔어요. 프레스에 있으면 그 이게 좌석이 딱 그냥 관객 입장에서 자연스럽게 취재하려고.
오, 칠만 천 원이면은 뭐 로얄석인가요?
예. 아, 그냥 S석입니다. 로얄석은 더 비싸요.
더 비싸요?
네.
그 돈 다 어디다 쓴대요?
모르겠습니다. 이제 본인은 한 푼도 안 갖고 갔다 하는데, 어, 이제 제가 쭉 쫓아갈게요.
어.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려고.
어. 칠만 천 원이나 내놓고 갈 가치가 있습니까?
아, 한 칠천 원 정도. 그, 거의 정가는 칠천 원 정도가 딱 적당한 정도의 콘서트.
칠천 원.
예.
그러면은 좀 아까웠어요?
아, 많이 아까웠는데, 뭐, 더 이상 이 취재 가치가 없다.
네.
<laughs> 한동훈, 한동훈 콘서트는.
어.
음.
그래도 돈 들여서 갔는데 취재한 내용 하나 풀어봐요. 우리 그 여, 저, 우리 애청자님들이 다 들으면 그 본전 빠지니까.
아, 그럴까요?
예.
아, 제가 딴 거보다는 그 한동훈 전 대표 거기서도 단계 게이트 관련해서 좀 얘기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그 관객들이 하는 말이 뭐 가족들이 그렇게 댓글을 달았다는 건 자기 나중에 알았다. 뭐 알았다면 시키, 자기도 말렸을 거다. 그 당시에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본인 지지자들 분들께 걱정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근데 그 답변이 틀린 말이에요. 음. 걱정 끼쳐드린 게 아니라 명의도용으로 지금 여론조작에 연루가 돼 있는데 사실이 아니면 이 문제 제기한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응징을 해야 되는 거고 사실이면 죄송합니다라고 반성을 해야 되는 거지 걱정 끼쳐드려 죄송하다? 아니 걱정은 그럼 늘 평생 죄송해야 돼요. 사람들이 늘 걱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정말 정치 지도자답지 않은 또 그런 어떤 약간 애, 애매모호한 그런 답변으로 조금 일관한 콘서트였다.
음.
다만 그 모이신 분들은 제가 참 애잔하더라고요. 그 오공육공 여성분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래서 제가 있으니까 옆에서 저만 젊은 남성이니까 저한테 떡도 주시면서 아이고 젊은이 하면서 말을 계속 거시길래 <laughs> 제가 좀 난감했는데 뭐 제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마스크 쓰고 왔다 바로 벗었어요. 네, 못 알아보더라고요.
<laughs>
제가 한동훈 취재한 기자인지.
그래서 어머님들과 이제 즐겁게 지내고 왔는데 한동훈 대표 참 나쁜 사람이다. 이런 순진한 분들 끝까지 벼랑 끝으로 몰고 가서 가스라이팅하고 끝까지 거짓말하는구나.
아.
이분들은 그 말 믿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만 너무 바라보시니까 그분들이 이정주 기자님 같이 이렇게 유명한 기자님도 못 알아보는 건데
<laughs>
네.
한동훈 대표가 그 팬심에 지금 갇혀있기 때문에 올바른 의사결정을 못할 것이다.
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한동훈 전 대표 밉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나 작지만 진실의 힘은 강하거든요.
음.
진실을 어떻게 속입니까?